구독과 좋아요.
아, 이제 해야 되는구나.
뭐 이제 해야지. 우리는
잠깐만.
아.
이제 유튜버가 된 거야.
우리 채널 농광대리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 뭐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를 잘 모르겠는데
자, 알람 설정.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손가락 하트가 그게 맞는 거예요?
여자친구, 여자친구?
엄청나, 엄청나.
뿅!
화이팅!
세로로 한번 쳐주시면 안 될까요?
예.
지난주 원래 금요일날 찍었어야 되는데 우리 전대리가 휴가를 썼어.
아, 제가 겁니다. 제 사리사욕 때문에.
다른 사람 빠져도 되는데.
그치. 전대리 빠지면 어떡해. <laughs> 근데 내 선글라스 너무 웃긴 거 아니야?
아니, 자전거 탈 때 저기 아닌가?
굉장히, 굉장히 지난번에는 여기를 가렸는데 이번에 위를 가렸어.
사이클.
이걸 합성을 하면 얼굴 나오는 거잖아.
나중에 합성해서 근데 우리 그 광고성 저기 글로 필터링 될 수도 있잖아.
아니지, 우리는 받는 게 없잖아. <laughs> 우리는 정말 깨끗합니다. 지금 아무것도 없어.
깨끗해요, 깨끗해. 예.
왔으면 좋겠어. 좀 지저분하게 여기 막 덕지덕지 막 붙어 있었으면 좋겠어.
네, 덕지덕지 그냥 여기 붙어 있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저희는 어떠한 광고성 비용을 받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네, 이걸 보시고 나쁘지 않다, 얘네한테 한번 맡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저희가 돈 들어오는 순간 바로 유료 광고 때리고 중간중간에 영상 바로 바로 막 틀어주는 거야.
앞으로 우리 꿈나무예요. 예. 그럼요.
막 말하다 갑자기 중간에 광고 나가는 거야.
예, 말하다가 예.
농광대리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제품을 우리가 컨택을 했어요.
예.
그죠?
예.
그래서 마지막에 뭐라고 했죠?
아, 과연 뭐가 될 것인가 했었죠.
우리 뭐와 뭐였죠?
안순이와
안순이와.
아닙니다.
아임삭 전동가위.
자, 그래서 도착을 했습니다.
예.
지면 광고만 하시다가 직접 우리 눈앞에 한 번도 본 적 있어요?
예. 아, 없어, 없어,
우리?
전 없어요.
없어.
광고는 내줬지만 우리가 실제 제품을 보질 않았다.
예. 몰라, 몰라. 몰라, 몰라.
그죠? 농사에 관련된 것들을 대부분 하다 보니까, 그죠?
이거 잘, 예.
잘 보지 못해요. 접하지 못해요. 이게 비료나 영양제 이런 거 우리가 뭐 먹어볼 수도 없고, 그죠?
예, 그죠.
볼 수도 없잖아요. 그죠? 하지만 이런 것 정도는 봐줄 수 있지 않았나. 한번 갖고 와볼까요?
아, 그럴까요? 아, 하나 둘 셋 딱 하면 똑 이렇게 하는 거
자, 과연.
자,
안 돼요?
아, 그것도 해줘?
모자이크.
안 돼요?
알았어, 해줘.
해주세요, 해주세요.
알았어, 해달래. 아우, 해달래.
아, 이렇게?
알았어. 예, 자, 우리 조기장님 원하는 대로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제품 한번 여기 한번 모셔볼까요?
자, 모셔봅시다.
자, 하나, 둘, 셋, 뿅.
얍! 얍!
아니, 같이 맞춰야 돼.
얍으로 하시죠.
강대리 뭐하나.
아, 저 해야 돼요? 알겠어요.
하나, 둘, 셋.
얍!
네, <laughs> 와, 요거네.
네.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야, 이거 농광대리입니다.
예.
전대리가 한번 언박싱부터 한번 설명을 좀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그 고추, 딸기, 파프리카, 구기자, 뭐 이런 비닐하우스 작업 등
여기 지금 써 있는 거 그대로 지금.
아, 난 준비한 줄 알았어.
모판 작업, 수확, 기타 등등 앉아서 하시는 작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또 맨날 앉았다 일어났다 할 수도 없고 타고 타고 다니면서 허리 건강 지키시고 또 간편하게 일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 보통 우리가 TV나 이런 데 보면 이렇게 엉덩이에 쿠션 같은 거 이렇게 달고, 그죠?
방석 붙이고 다니고.
그런 게 있었는데, 요거는 또 처음 보네, 나는. 국내 생산 made in Korea.
아, 국산입니다.
국산이네.
네.
색깔도 궁금해, 나는. 어떤 색깔일까?
핑크색이나 이런 느낌 아닐까?
핑크색 느낌.
할머니 분들이 쓰시는 거?
아, 할머니들이 좋아하실 만한.
여기
오, 자, 여러분들,
오, 뭐야 이거.
오, 일단 사용 설명서 이렇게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 자, 사용하면서
사용 설명서. 인체공학적 의자 디자인.
와, 아주 인체공학적이에요, 여러분들.
오. 자, 한번 꺼내봅시다.
자,
자, 우와.
자,
이 자동차 이거 RC카.
이야.
자, <laughs> 자, 여러분들, 자, 요거 보세요.
잠깐만, 아니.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걸 타고 앉아서 타고 다니면서.
뭐 용접을 해도 되고, 뭐 수확을 해도 되고.
그치. 맞아. 아, 이게 농작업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군요.
그렇죠. 뭐 앉아서 하는 작업들 뭐.
요거는 집에서도
의자 360도 회전이 되고 높이 조절이 또 가능합니다. 여기 보면.
여러분들.
간단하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네, 그러네.
오.
자전거처럼 안장처럼.
다리가 긴 사람들용, 다리가 짧은 사람들.
그렇지, 그렇지. 그래, 짧은, 나, 그래.
예. 예.
자, 일단 높이 한번 해봐요. 네가 탈 거니까.
아, 그렇죠.
그리고 밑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매우 편하다.
아.
<laughs> 매우 편하다.
이게 편하다. 강조돼 있네, 강조돼 있어.
굉장히 질감이 이게 무슨 질감이냐 하면은 이게 좀 살짝 까끌까끌해요. 완전 미끄러지진 않고.
제일 낮췄을 때는 31cm고 제일 높였을 때는 40cm.
아, 이거 뭐, 예, 그러니까
약 9cm 정도 차이가 납니다.
9cm 정도.
하승진이 와도 앉아서 쓸 수 있다.
과장 광고나 <laughs> 허위 광고는 이거 눈에 보이는 돌은 꼭 치워주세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음.
작업할 때 앞에 돌이 있으면 이게 안 나갈 수 있으니까.
예.
아, 그리고 빠른 속도로 만약에 이동하면 돌에 걸려 넘어질 수 있다.
빨랐어요. 여러분들 과속하지 마세요.
굉장히 빨리 갈 수 있다라는 거지 이게.
여러분들 이거 시속 몇 킬로까지? 아, 좋아요.
자, 일단 그러면은 우리가 좀 이렇게 앞에 우리 전대리가 나가서 한번 타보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예. 어디서 탑니까?
요 앞에, 요 앞에, 요 앞에 잠깐 앉아보고.
아니, 예, 앉아봅시다.
농광대리입니다.
아, 잠깐만요. 아, 아주 편해요, 일단.
아, 편해요.
일단 편합니다. 제 엉덩이가 싹 포개지고요.
되게.
밭고랑과 바퀴를 일치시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오.
<laughs> 다시 한 번만 보여줄래요?
이렇게 다시 이렇게 뒤로 돌아가서 이쪽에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뭘 하면서 막 줍는 거야.
오.
주우면서 가는 거야. 막 이렇게 주우면서 가다가 갑자기 이쪽으로 돌아서 또 주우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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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주우면서 주우면서 이렇게 오는 거지.
뒤돌아서. 오. 떨어진 거 아니야? 위에 쏘는 거 아니에요?
안 편리, 아, 편해?
뿌리면서 뿌리면서 뿌리면서. 그렇죠.
편해?
아주 편합니다. 아주 편합니다.
오.
오.
돌면서 가는 거예요. 돌면서.
뭐 무릎이 좀 아프거나 그러지 않습니까?
아, 무릎은 안 아프고요. 손잡이가 좀 애매한데 이거 질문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질문하자.
손잡이가 왜 있나?
예, 왜냐
이 설명서에는 이거를 들고 다닐 때, 들고 한번 이동해 볼까? 그러면?
들고 바깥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고 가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러니까 써봤어, 그죠?
아, 예, 예.
써봤으니까 자, 질문을 한번 추려볼까 그러면?
손이
이동 시에 손잡이 역할.
예, 저기 하중 견디는 실험 했는지 좀 궁금하네요.
아, 아주
아, 몇 킬로까지 탈 수
예.
몇 킬로까지 가능하냐?
있는지 저기 안 나와 있는데.
예.
핸드폰 누구 거?
아, 핸드폰 누구 핸드폰
이 번호 누구 번호야? 아, 이거 직접 개발한 건지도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아, 직접 개발한 거예요?
직접 디자인이나 이런 개발한 거에 이제 거기 그
디자인이나 이런 거.
개발 특허 내셨, 특허 내셨.
특허 같은 게 있는가? 근데 가격 되게 궁금해할 것 같은데.
그쵸, 가격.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좀 궁금한 사항이 있어요. 뭐 설명서도 보고 또 타보고 했는데 중간에 그 손잡이가 있더라고요. 이게 그 앉아서 작업할 때는 여기 이쪽을 좀 잘 안 잡게 되던데.
밭에서 작업을 하실 때면은 그 밭고랑이 좀 울퉁불퉁해가지고 방향 전환이 이렇게 그냥 쉽게 안 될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살짝 의자를 들어가지고 방향을 전환을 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아,
밭에서 한번 해보시면 바로 성인 남성은 뭐 당연히 문제 없을 거고요.
몇 킬로까지?
한 100kg까지는 문제 없을 것 같은데요, 최소.
아,
굉장히 덩치 큰 남자분도 뭐 얼마든지 쓰실 수 있을 정도로.
아, 그럼 이거 저기 뭐 색깔부터 해서 디자인이나 이게 특허를 따로 내신 건가요? 이게 개발하신 건가요?
저희가 상표는 등록이 되어 있고요.
네.
그다음에 디자인 쪽도 아마 등록이 되어 있을 거예요.
아,
여기 의자에도 핸드폰 번호가 새겨져 있어요.
사장님 번호예요.
<laughs> 구매하시는 분들이 사장님이랑 다이렉트로 연결이 되는 건가요?
73581. 회사 전화로 거셔도 되고요.
네.
고객분이 전화 주신다면 그냥 다 주저없이 걸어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소비자 가격이 얼마입니까? 여기 가격이 안 적혀 있어가지고요.
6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6만 원이에요.
택배 포함해서 6만 원. 인터넷에 우리가 안순이라고 치면 바로 나옵니까?
안순이로 치면은 다른 제품들도 좀 많이 나와요.
네.
제일 확실한 건 더 편한 안순이로 치면은 바로 나와요.
더 편한 안순이는 우리 노건 거밖에
예, 예, 좋습니다.
네네. 안순이도 다 녹은 거예요.
유일하다는 거.
네. 네.
원래 안순이가 있었나요, 그러면?
네네. 안순이 2호를 거의 한 10년 팔았죠.
1호, 2호, 그 다음 더 편한 안순이.
정확히 얘기하면 3호까지 있는데요. 근데 뭐
아,
3호까지.
그게 크게 다른 1호, 2호, 3호는 크게 다르진 않아요. 네.
네. 나중에 그럼 몇 호까지 <laughs> 만드실 계획 있으신지?
글쎄요, 뭐 10년 후에는 다시 또 새로운 모델을 내놓고 않을까요?
아, 좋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제품입니다. 저희 안순이가. PR 하시고 싶은 내용 있으시면.
세 가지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의자 모양을 보면은 엉덩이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예.
작업을 하실 때 장시간 사용하셔도 굉장히 엉덩이가 안 아프고 편안하게 쓰실 수 있으시고요. 두 번째로 바퀴를 굉장히 좀 크게 만들었어요. 훨씬 밭에서 사용하실 때 중심을 잘 잡으시고 기우뚱거리지 않고 쓰실 수 있으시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저희는 Made in Korea 제품이기 때문에 다른 저가 중국산과는 확실히 차별화된 제품이다.
예. 아, 예.
이거 세 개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보통 도용하는 게 중국산이 맞나 보네요.
그렇죠.
불쑥 전화드렸는데도 이렇게 또 알려주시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계속 연락 주십시오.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말씀 되게 잘하시죠.
아, 목소리가 좋으셔.
준비하신 것처럼.
마지막 세 가지 이거 근데 이거 진짜
딱 정리까지 딱 일목요연하게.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궁금한 게 거의 해결이 된 것 같아요.
맞아.
그죠? 이 정도면 뭐 우리 더 편한 안순이 믿고, 그렇지, 믿고 써야 됐고.
예. 뭐 다 믿고 가셔야 저희가. 예, 괜찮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여기서만 타봤지만 좀 더 이제 밖으로 광야로 나가서 한번
예. 예, 예.
좋아요.
타볼 수 있는. 자, 그럼 일단 들고 나와봅시다.
아, 예. 그런데 저
이거 안
농광대리입니다.
예.
쭉 가야지.
지금 수확 작업.
자, 수확철이다. 아, 자, 막 땀 딱.
지금 약간 부끄러워서 못 나가시는 거 아니에요?
할 수가 있고.
뒤로 가면 약간 위험하지 않아요? 옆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앞으로 갈 수 있잖아요.
어.
굉장히 튼튼하다는 거죠.
그죠?
굉장히 튼튼하다는 거고. 만약에 바퀴가 쪼만했으면 막 이렇게 이렇게 막 흔들렸을 텐데 그렇지가 않아요.
여기까지는 편안해.
예, 아주
아, 편안해. 그러면 우리가 실제 바다하고 비슷한 데로 한번 이동을 해가지고 찍어봅시다.
아, 이동하시면 오, 딱 내려가. 수확해. 좋아요, 좋아. 튼튼한데
아, 확실히 다르다.
힘이 별로 안 듭니까?
예, 돌면서 이게 그런 게 있어요. 다리를 사용하니까 가끔 돌면서 그쪽으로 이렇게 밀면서 이렇게 딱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 그때 손잡이를 이용하는구나.
예, 이때 사용하는
아, 이 손잡이 있는 게 낫다.
이때 이용해가지고 또 여기서 살짝 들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손잡이가 있어야 되네. 정확하네. 여기를 자꾸 이렇게 하고 여기에 집중하고 있으니까 자꾸 이렇게 딱 잡고 딱 딱 하고 밀면서.
아, 잡고 방향을 딱 돌린다.
예, 그러니까 자꾸 예.
농광대리입니다. 여기 왔는데 여기가 진짜 밭 같아, 밭. 여기 밭 같아요.
이거 뭐 기르는 거 아니죠 이거?
그죠?
안순이를 타고 잡초를 좀 뽑아 보겠습니다.
자, 그렇죠.
실제 작업하는 것처럼 제가 농부다. 농부의 마음으로. 자, 이렇게 해서 뽑아가지고 가는 거야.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아까 높은 거를 좀 했죠? 이건 좀 바싹 숙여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이게 물론 뱃살 있는 사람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다가 뒤에 한번 버려주고 이렇게 수확을 하는 거야. 수확을.
자, 뒤로 한번 돌아볼까요? 옆으로 가볼게요.
아이고, 숨었어요. 섞어야 된다. 이렇게 섞어야 된다. 이렇게 하다가 들어요. 이렇게 들어서 손잡이를 이용해서, 손잡이의 무게를 이용해서 들어서 돌린 다음에
옆으로 가는 게 편해요? 앞뒤로 가는 게 편해요?
앞뒤로 가는 게 좀 편하긴 한데 뒤로 가면 이렇게. 이거 편하긴 한데 밭 고랑에서는 이런 게 안 되니까
안 되죠. 그 바퀴 앞에 돌멩이 있을 때 치우라고 했잖아요. 돌멩이 있을 때 없을 때 한번 차이 한번 찍으면 안 될까요?
아, 돌멩이.
네.
그래. 야, 이게 돌멩이가, 야, 돌멩이가 있어.
아, 너무 큰 돌 아니에요?
제가 넘어야 되는 산인 거죠. 왜 치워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걸려, 안, 아, 못 올라가는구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위험할 수가 있어요. 돌멩이는 작업하다가 무심코 덜컥 하면은 이렇게. 네, 덜컥 무게 저기, 아,
현실적으로 좀 작은 돌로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고맙습니다.
요런 돌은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죠?
현실적인 돌은 아주 현실적이에요.
요런 현실적이지.
이런 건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해봅시다. 이 정도는 넘어갈 수 있다.
이런 건 살짝 방지.
너무 쉽게 넘어가는데?
쪼그려서 하는 것보단 낫다.
예, 그럼요.
그렇지. 아, 이거 오리걸음, 오리걸음.
관절 무리.
이거 거의 무슨 뭐 삼청교육대도 아니고 얼마나 힘들어요.
<laughs>
농광대리의 대리입니다.
네.
튼튼하고 효율적이에요.
내가 만약 농사 지으면 산다, 안 산다?
아, 사야죠. 무조건 삽니다.
6만 원 값어치 합니까?
아주 값어치가 있고요. 여러분들 Made in Korea 한번 써보시고, 예, 풍년 수확 기대합니다. 제가 어쩌다 보니까 처음 하게 됐는데 귀엽게 봐주시고 우리 농광대리 화이팅!
야.
그리고 우리 쿠키 영상으로 여기서 내리막길 찍는 거 한번.
그래. <laughs> 지가 알아서 쿠키 영상을 얘기를 했어.
아니 왜냐면 이거 지금 하고 엄청나 엄청나.
화이팅!
화이팅!
야. 조 회장님, 우리 <laughs> 2편을 지금 이제 준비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각오가 좀 돼 있으신가요?
예. 예. 아니, 지금 걱정이 좀 많이 되는데 좀 이렇게 <laughs> 구체적으로 할지 몰랐는데.
하지만 우리 광고주님들을 좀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또 한번 해야죠.
그렇죠. up 시키고 tension up 시키고 해야죠.
그렇죠. 이게 우리 업이니까, 그죠?
그렇지.
엄청나 엄청나. 이거 방금 시속 30km 나오지 않아?
빨라? 빨라? 아,
<laughs> 대박 사건이야.